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유입니다. 제가 몇 달 전부터 인스타로 야금야금 스포해오던 저의 두 번째 제작 가방을 드디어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는 날이 왔습니다. 제가 본업은 뷰티 유튜버지만 패션화도 자주 올리고 또 특히 가방에는 꽤 일가견이 있는 사람인 거 아시죠? 이렇게 가방 관련 영상으로만 누적 조회수 100만 회 이상 찍었을 정도로 가방에 조금 진심이고, 또 우리 재롱이 분들은 너무 잘 아시겠지만 제가 또 작년에 타 브랜드랑 공동 개발로 협업해가지고 만들었던 백팩은 진짜 적은 수량이 아니었는데도 런칭하자마자 인기 컬러들은 너무 몇 분 만에 빠르게 나가버려가지고 2차, 3차 reorder로 예약 발송을 받아야 될 정도로 진짜 우리 재롱이 분들의 뜨거운 화력을 맛봤는데요. 이번에 협업하게 된 새로운 브랜드 아노에틱은 우리 재롱이 분들 이렇게 말씀드리면 무조건 아실 것 같아요. 제가 정말 문신처럼 쓰고 다니는 bucket hat 아시죠 여러분? 유튜브 영상에서도 몇 번이나 추천했고 뭐 피드, 스토리 할 것 없이 제가 무려 2년 전부터 주구장창 쓴 바로 그 bucket hat을 만든 브랜드예요. 그럼 이런 의문이 또 들 수가 있어.
언니가 좋아하는 거는 bucket hat인데 왜 아노에틱이랑 가방을 만들게 된 거예요?
하실 수 있는데요. 근데 저도 아노에틱에서 올해 초에 연락이 왔을 때 아, 이번에는 bucket hat 광고하자고 하시려나 싶었는데 갑자기 가방을 제작하자고 하시는 거예요. 사실 작년에도 아노에틱에서 가방 제작 말고 가방 광고 쪽으로 한 차례 문의 주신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는 백팩을 타 브랜드랑 만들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좀 아쉽지만 거절을 했었고, 그렇게 그냥 광고는 물 건너 갔어도 제가 아노에틱 bucket hat을 워낙 좋아하니까 그냥 내 맘속 영원한 이제 bucket hat 브랜드로 남아야지 하고 그냥 짝사랑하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올해 초에 아노에틱에서 메일부터 해가지고 아노에틱 대표님까지 따로 직접 연락을 주셔가지고서는 올해는 꼭 협업을 해보고 싶다고, 그것도 가방 제작을 좀 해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솔직히 처음엔 너무 고민이 많이 됐거든요. 내가 백팩 한번 잘 됐다고 해가지고 그 다음 것도 잘 되리라는 보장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 뭔가 좀 부담되고 어깨가 좀 무거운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한 차례 가방을 만들어 보면서 여러 시행착오를 겪어도 봤고, 또 아노에틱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bucket hat뿐만이 아니라 뭐 의류, 가방 할 것 없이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되게 탄탄하게 잘 나가는 브랜드고, 거기에다가 추가로 또 이번에는 재롱이들의 의견을 완전 적극 반영해가지고 같이 만들어 나가는 느낌으로 만들어보면 어떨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완전 제작 초기 단계부터 재롱이들 의견을 엄청 많이 받고, 그렇게 해가지고 올해 초에 첫 미팅 이후에 몇 번이나 더 만나고 디벨롭도 하고 샘플 막 퀵으로도 받아보고 하면서 결론적으로 너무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보부상백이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재롱이 분들이 Instagram 댓글로 막 알려주신 의견들 막 싹 취합해가지고 중복되는 의견, 막 신박한 의견 싹 정리해가지고 본 결과 진짜 중복되게 많이들 말씀해주신 게 아이패드가 꼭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거 정말 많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대놓고 보부상백으로 홍보하려면 아이패드 들어가는 건 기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외에도 뭐 쫌쫌다리 수납이 좀 많이 됐으면 좋겠다, 뭐 A4 파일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가벼웠으면 좋겠다 등등등 진짜 많은 의견을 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댓글들을 우리 미팅 현장에서 아노에틱 대표님까지 다 오신 자리에서 막 댓글을 하나하나씩 읽어가면서 어떤 부분들이 현실적으로 좀 반영을 할 수 있는지, 어떤 부분이 조금 어려울지 이런 것들을 좀 나눠가면서 정말 최대한 이 찐 보부상러 분들이 정말 만족할 만한 포인트를 싹 넣어가지고 만들어 봤습니다. 제 What's in my bag 영상 본 재롱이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한 보부상 하잖아요. 저도 바리바리 바리스타이기 때문에 우리 보부상 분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아는데 저도 찐 보부상으로서 너무 마음에 드는 가방이 탄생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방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컬러나 수납력까지 싹 알려드릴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제품 보여드려야 되는데 솔직히 이번에 네 가지 컬러가 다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뭘 이렇게 메인으로 들고 설명을 할까, 아무래도 제가 메인으로 이렇게 들고 설명하는 컬러를 가장 많이들 사랑해주시기 때문에 너무 고민이 됐어요. 진짜 네 개 다 너무 예쁘거든요. 네 개 다 너무 예쁜데 가장 기본적으로 진짜 많이들 들 것 같은 블랙 컬러 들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근데 중간중간 자랑하고 싶은 컬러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 돌려가면서 이것저것 좀 많이 보여드리는 방향으로 일단은 블랙 들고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 이번 아노에틱 제작 가방의 정식 명칭은요, 아주 직관적인 이름입니다. Square Multi Shoulder Bag이고요. 솔직히 그냥 보부상백이라고 애칭으로 부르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우리 보부상러들은 가장 중요한 게 또 사이즈잖아요. 사이즈 말씀드리면 요 가로 길이가 37cm, 그리고 여기 높이가 25.5, 그리고 여기 측면 넓이가 12cm입니다. 그래서 제가 직관적으로 크기 비교를 좀 보여드리려고, 이게 제가 쓰는 14인치 노트북이거든요. 14인치 노트북이랑 비교했을 때 14인치 노트북보다도 큽니다. 그래서 이 14인치 노트북까지도 쏙 들어가는 그런 크기고요. 제가 계속 컬러 4개 다 예쁘다 예쁘다 했는데 지금 블랙까지밖에 못 보여드려가지고 이제 4개 다 보여드릴게요. 보통 가장 많이들 사랑해주시는 게 블랙이다 보니까 블랙 컬러랑요. 그리고 또 여름에 시원하게 들기 좋은 실버 컬러. 은근히 이 실버 컬러 이렇게까지 보부상백 되는 가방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실버. 그리고 솔직히 저는 이번에 나온 컬러들 중에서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캔버스 브라운. 솔직히 얘 그냥 들고 계속 설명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뭔가 블랙이 메인이 돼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제 자아끼리 싸우고 있습니다. 저의 one pick 캔버스 브라운. 제 눈에 가장 예쁜 컬러고요. 지금 딱 보시면 느껴지시겠지만 얘만 재질이 달라요. 다른 컬러들은 다 비건 레더로 되어 있는데 얘만 지금 캔버스 재질이거든요. 이런 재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보리. 아이보리 컬러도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진짜 컬러감이 딱 뭔가 이렇게 여리여리한 느낌이어가지고 네, 컬러는 총 4가지로 나와 있고요. 네, 이제 제품의 특장점, 자랑 좀 해봐야겠죠. 그 전에 나 제품 설명 길게 듣는 거 싫다, 그냥 한마디로 요약을 좀 해줄래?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요약을 좀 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가방은 딱 한마디로 표현했을 때 예쁜데 수납력 미쳤고 실용성까지 대박인 휘뚤마뚤 보부상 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 보부상분들 보시면은 와, 진짜 뭘 좀 아는 놈이군 싶을 만큼 이 수납을 정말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일단 열기 전에 여기 밖에 딸랑딸랑 보이는 요게 또 이렇게 은근히 포인트가 되는데, 얘가 또 카드 케이스거든요. 이건 또 저희 담당자님이랑 막 얘기를 하다가 완전 번뜩이는 아이디어처럼 추가한 제품인데요. 저처럼 이렇게 카드가 한 장씩 들어가는 이런 카드 케이스를 쓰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카드 케이스를 안 쓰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전 이렇게 카드 케이스를 들고 다녀도 사실 여기 한 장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좀 아쉬울 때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카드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쏙 넣어놓고 뭐 여기 교통카드라던가 아니면은 뭐 집 출입하는 카드라던가 자주 쓰는 카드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여기다 쏙 넣어놓으시면은 굳이 지갑까지 꺼낼 필요 없이 그냥 가방에 달려있기 때문에 틱! 이렇게 가면 됩니다. 틱! 이렇게. 그리고 얘는 보시면은 이렇게 똑딱이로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어가지고 위치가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은 이렇게 똑딱이로 이렇게 빼가지고 뭐 여기다가 끼우셔도 되고 아니면 얘만 달랑달랑 들고 다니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여기 가방에다가 달아놨을 때 같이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어가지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특히 다른 컬러들보다도 제가 되게 마음에 들어 한다는 요 캔버스 브라운 있죠. 여기 재질 컬러랑 여기 지갑 부분 컬러랑 또 다르게 돼 있어가지고 얘도 또 포인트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진짜 보부상 분들은 텀블러까지 넣어 다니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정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기 텀블러 들어가는 자리까지 만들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언니 그러면 이거 조그만한 텀블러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저 좀 큰 텀블러 쓰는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게 거의 400, 500ml짜리 <laughs> 제가 너무 열심히 써서 지금 다 벗겨졌는데, 제가 지금 원래 넣어놨던 요 텀블러도 꽤 큰 용량이거든요. 474ml짜리고, 근데 얘보다는 약간 날씬한 느낌으로 나왔고, 근데 이렇게 약간 넓게 빠지는 이런 텀블러들 있잖아요. 이런 텀블러도 쏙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쏙 들어가요. 보이시죠? 이렇게 쏙 들어가고 여기 안쪽에 텀블러 같은 게 빠지지 않게 이렇게 싹 돼 있어가지고, 저 오늘 아사추 사 마시면서 지금 일하고 있는데 이런 아사추 같은 것도 먹다가 여기 어쩔 수 없이 가방에 쏙 좀 숨겨야 된다 하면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얘가 지금 엑스트라 사이즈거든요. 이 엑스트라 사이즈까지도 들어가는 넉넉한 텀블러 자리가 있습니다. 텀블러 자리. 컬러를 살짝 체인지 해가지고 얘로 또 보여드리면은 여기 외부 포켓이 일단 두 개나 있어요. 자, 여기 하나 있고 여러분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보세요. 여기까지. 손 여기까지나 들어가는 꽤나 깊숙한 포켓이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짠 하고 열어보면은 여기 안쪽에도 내부 포켓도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 하나, 양쪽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뭔가 좀 짜잘한 것들 그런 거 넣기 좋게끔 내부 포켓도 두 개, 외부 포켓도 두 개 이렇게 아주 넉넉하게 준비를 해놨고, 그리고 아까 크기 비교할 때 보여드렸지만 14인치 노트북까지도 들어가는 크기잖아요. 14인치 노트북까지 넣는 거 보여드릴게요. 따단 따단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 쏙 숨겨지죠. 직장인분들이나 대학생분들도 이런 A4 파일철 많이 들고 다니시잖아요. 얇게 얇은 그 파일철 말고 이런 대왕 파일철 있죠. 이런 파일철까지 쏙 들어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또 넣어봅시다. 따단 따단 따다다다다다. 네, 이렇게 쏙 들어가고요. 요 아이패드 프로거든요. 아이패드 프로도 넣어볼게요. 당연히 쏙 들어갑니다. 쏙 들어가고 텀블러까지 넣을게요. 텀블러까지 지금 여기 넣고 노트북 있고 제가 이쪽에 파일철 그리고 이쪽에 아이패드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요 상태에서
여기 그냥 뭐 짜잘한 뭐 메타그린부터 해서 뭐 립, 뭐 유산균, 생리통약, 뭐 롤 이런 거, 뭐 보조 배터리, 지갑, 뭐 에비앙 생수, 파우치, 과일사 그냥 다 넣어볼게요.
이렇게 해도 이렇게 진짜 넣을 수 있는 걸 왕창 다 넣고도 이렇게 가방 닫았을 때 쉐입이 이렇게 예쁘게 잘 유지가 되고요. 진짜 수납력 미치지 않았어요, 여러분? 저 정말 자신 있어요. 그리고 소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에 제작했던 백팩 있죠? 그것도 진짜 막 굴려도 된다고 우리 재롱님들 너무 좋아해 주셨는데 그런 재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생활 스크래치에 정말 강한 비건 레더 소재고요. 지금 가까이서 보시면은 약간 크랙 텍스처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더 그냥 휘뚤마뚤 들어도 뭐 구김이나 스크래치 이런 걱정 없이 막 드실 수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캔버스 브라운 컬러만 소재가 좀 다릅니다. 이런 캔버스 백이에요. 얘도 막 싸구려 캔버스 이런 게 아니라 프리미엄 캔버스 소재여가지고 굉장히 좀 탄탄하고 재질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여기에 조그만한 이런 구멍들이 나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구멍이 여기 아래서부터 여기까지 총 4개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조금 어깨에다가 매는 걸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가 기본값이고요. 근데 전 좀 짧게 매고 싶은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 펀칭을 위로 싹 당겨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기본이고 조금 더 짧게 맸을 때 이 부분이 확 길어지는 거 보이시죠? 총 4개 펀칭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길이 조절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보부상분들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우리 안 그래도 물건만으로도 너무너무 무거운데 가방까지 무거우면은 너무 진짜 눈물 나잖아요. 어깨 빠진다고. 근데 얘는 정말 가벼워요. 정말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큰데 가방이 되게 가벼워가지고 전혀 무겁지가 않습니다. 진짜 가벼움까지 장착을 해버렸다. 그래서 안에다가 정말 우리 보부상분들의 꿈을 마음껏 펼치면서 정말 왕창 넣어 다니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아노에틱과 함께 열심히 만들어본 보부상백 소개를 좀 해드렸고요. 또 런칭 기념 마켓 프로모션 놓칠 수가 없겠죠. 또 런칭 마켓의 묘미가 또 있잖아요. 5월 27일 월요일 저녁 6시부터 6월 2일 일요일 자정까지 7일 동안 마켓 혜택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판매처는 아노에틱 공식몰이어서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달아둘게요. 그리고 배송비는 당연히 전국 무료 배송! 우리 제주도 도서산간 지역 분들까지 싹 다 무료 배송이고요. 가방 정가는 14만 9천 원인데 마켓 기간 일주일 동안 무려 30% 할인돼가지고 10만 4,300원에 우리 재롱이 분들이 구매해 가실 수 있습니다. 이 보부상백이 진짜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내부 텀블러 보관하는 것부터 막 외부, 내부 포켓에다가 요 카드 케이스까지 진짜 디테일한 작업들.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은 또 제가 설명을 또 깜빡하고 안 해요. 여기 옆에 이제 아노에틱이라고 예쁘게 또 음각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소소한 디테일들이 다 있다 보니까 단가가 원래 좀 꽤 있었는데 마켓 때만큼 우리 재롱이 분들이 조금 합리적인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게끔 최대한 좀 조율을 해봤고요. 그래서 10만 원 극초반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켓 때 외에는 패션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진짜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마켓 때 구매하시는 거 좀 추천을 드리고요. 또 마지막으로 우리 아노에틱에서 통 크게 쏘는 리뷰 이벤트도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이번 런칭 마켓에서 이 보부상백을 구매를 하시고 나서 아노에틱 공식몰에다가 정성스럽게 후기를 좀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총 50명한테 이 하트 키링을 증정을 해드립니다. 요즘 또 가방에 주렁주렁 키링 달고 다니는 게 유행이잖아요. 또 갖고 하라고 아노에틱에서 센스 있게 하트 키링을 지원을 해주셨고요. 리뷰 작성 기한은 6월 14일 금요일까지 정성스럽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바로 다음 주 월요일에 당첨자 발표하고 화요일에 바로 하트 키링 싹 보내드릴 겁니다. 근데 다들 구매는 정말 많은 분들이 해주셔도 이런 리뷰 이벤트는 조금 귀찮아서 참여 안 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참여만 하셔도 그 당첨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한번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정말 열심히 제작에 참여한 아노에틱의 보부상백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우리 재롱이 분들도 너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 저도 진짜 평생 동안 너무너무 잘 맬 만한 제 취향을 듬뿍 담은 가방이 탄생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우리 재롱이들 저랑 커플 가방 해요. 그리고 진짜 찐 마지막으로 제가 사실 뷰티 크리에이터여가지고 이런 기회가 우리 재롱이 분들의 화력이 없으면은 저한테 이런 기회가 진짜 쉽게 닿지가 않거든요. 제가 아무리 뷰티 쪽에서 영향력이 있다고 해도 재롱이들 입소문이랑 우리 재롱이들 파급력이 아니면은 이런 패션 카테고리 쪽에서 저의 꿈을 펼치기가 되게 힘든 구조인데 우리 재롱이 분들이 전에 만들었던 백팩을 너무 사랑해주신 덕에 또 우리 아노에틱이랑 진짜 이 좋은 브랜드랑 또 좋은 협업할 수 있게 돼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